반갑습니다 여러분, 신씨의 당도 측정기입니다. 오늘은 동해 안내항 낚시하러 왔고요. 지금 떡전어가 굉장히 큰 사이즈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조금 있으면 해가 지기 때문에 그때부터 고등어도 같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잡히는 생선은 과연 얼마나 달지 당도 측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는 큰 거 한 마리 걸었습니다. 지금 뭐야 이거? <gasps> 잿방어인가? 낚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 2m예요. 풍갱입니다. 풍갱이 7cm. 이 복어 한 마리 떴거든요. 쫄복치고는 상당히 대물입니다. 저는 제대로 삼켰네요. 쑥 들어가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귀여운 복어 안녕. 한 마리 더 걸었습니다. 아, 이거 다 꺼놨네 이거. 귀여운 복어 꺼져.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이거 복어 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25 되겠는데? 안인항 2차전 시작합니다. 지금 7시 반 딱 만조 시간이거든요. 전어 채비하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오자마자 이거 수돗물 떨어져. 아, 복어. 숭어. 한 마리 왔습니다. 지금 잿방어 새끼 떴거든요. 30 정도 되겠습니다. 와, 방어 새끼 떴습니다. 소황 상태에다가 살감시 올라왔습니다. 살감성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낚시를 마치고 안인 해변 나왔거든요. 이제 서해 바닷물의 당도를 측정해 보니까 그 2브릭스였나 그랬는데, 과연 동해 바닷물의 당도는 얼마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해 바닷물의 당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해수욕장에 나왔어요. 근데 어떻게 바닷물 잠지? 파도 치고 빠질 때 그때 후라락 들어가서 신발 안 베리게끔. <laughs> 나 따개비도 있거든요. 따개비 한 번에 따야 되는데. 오, 가자. 아, 따개비 따고 싶은데. 신씨의 당도 측정입니다. 동해 바다에서 잡은 생선들 과연 얼마나 달콤할까? 염도 측정기도 가져왔거든요. 동해 바닷물의 염도와 당도는 과연 얼마나 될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닷물 보죠 합니다. 바닷물. 동해 바닷물의 염도는 2.7%. 2.7%가 많이 작나?
어우, 짜. 과연 당도도 나올까 한번 측정해 볼게요. 숟가락 넣고. 뭐야? 동해 바닷물의 염도는 4.8브릭스가 나온다. 얘도 당도가 있네? 이게 지금 잡아놓은 지 3일 정도 했는데 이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홍어 삭힌 향이 나거든요 지금. 먹지는 못하겠습니다. 당도 측정만 후다닥 끝내볼게요. 당도 측정 들어갑니다. 오, 뭐야? 15브릭스 나와. 15브릭스. 15브릭스 정도면은 한라봉이랑 당도가 얼추 비슷합니다 지금. 이번에는 잿방어 갑니다. 잿방어. 아, 어디서, 어우, 되게 비린다. 아, 이거 어디서 나는 비린내지 이거? 와, 씨발, 뭐, 어디서 나는 냄새지 이거? 갑니다. 잿방어. 이거 살짝 단내가 나요? 생선살에서 벌써? 잿방어의 당도는 오! 16.6브릭스 나옵니다. 16.6브릭스. 생선들이 웬만한 과일보다는 달아요. 자, 이번에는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이 겨울에는 살이 단단해서 그나마 먹을 만한데 여름에는 얘가 살이 되게 흐물흐물해가지고 살이 다 으개져요. 아, 이거 또 어디서 홍어 삭힌 냄새가 계속 나네 이거. 와, 씨, 생각보다 맛있게 생겼어. 당도 측정 갑니다. 역시 낚시꾼들이 잘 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망상어는 1.6브릭스가 나온다. 흔히 맛있다고 하는 생선들이 웬만하면 이제 당도가 높은 것 같아요. 잘 안 찾는 고기. 그럼 우선 당도가 낮아요 지금. 유일하게 망상어 제일 낮은 당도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자, 이번에는 숭어 갑니다. 숭어. 이 숭어 알로 만든 어란이 참 맛있긴 하던데, 아, 숭어는 좀 맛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보통 맛있다는 애들은 10브릭스 이상 나왔거든요. 얘는 큰 비린내가 안 나네 이거. 아, 확실히 사람들이 맛있다는 고기들은 당도가 있어요. 숭어는 14브릭스가 나온다. 자, 이번에는 저도 안 먹는다는 황어. 황어의 당도는 얼마나 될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와, 어우, 숨 못 쉬겠다. 도대체 얘네들은 무슨 이렇게 맛이 없을까? 와, 잔가시. 와, 이거. 와, 씨야, 뭐 이런 고기가 있나 이거.
와, 이거 냄새 미쳤습니다 이거. 어우, 와, 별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생각보다 당도가 나오는데? 응? 황어는 15브릭스가 나온다. 그럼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이거? 따개비 당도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보통 이런 애들은 좀 달았거든요. 따개비의 당도는 2.5브릭스 나온다. 오늘 이렇게 동해 앞바다에서 잡은 생선들과 동해 바닷물에 대한 염도, 당도 측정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